자, 금일 비트코인캐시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일봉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현재 삼각수렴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구간에서 에이비씨의 플랫으로 종결이 났고 이 구간 삼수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, 추세를 좀 정확하게 그어 보면은 뭐 이러한 수렴이 나오겠죠. 이러한 수렴이 나오는데 이 삼수의 특징이 뭐냐면 보통 A, B, C, D, E로 나옵니다. 이렇게 다섯 개의 파동으로 삼각수렴을 마무리를 하고 돌파나 하방 이탈이나 일어나는데, 지금 이거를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. 그대로 가져와서 고점과 저점만 딱 맞춰 보겠습니다. 자, A, B, C 한 번 더 올라가는 D, E가 나오고 그제서야 파동이 터질 수 있다. 위든 아래든. 그래서 아직까지는 수렴 안에 있는데 비트코인캐시 같은 경우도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 정도의 하락이 일어났나를 좀 살펴보면은, 자, 이 구간부터 사십사 퍼센트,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서는 가격 방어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주봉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가지도 않았고요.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캐시를 파동 관점으로 부-, 본다면 아직은 한 파동이 더 남아있다라고 생각해요. 고점을 한 번 더 올리는 하나의 추가 파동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손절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물량을 더 늘려야 되는 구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주봉의 추세 하단부는 뭐가 공존하냐? 주봉 이십일선이 공존하고 있는 구간입니다. 음, 그래서 생각보다 지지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러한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전월에 나왔던 이 꽉봉 마감 음봉 캔들을 상쇄시키는 도지 캔들이 나왔죠. 그리고 이번 달은 당연히, 당연히 여기를 잡아먹으러 가는 대략적으로 구십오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잡으러 가는 양봉 캔들이 나올 거다. 이게 모닝스타 패턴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 패턴이 적용이 되는지는 같이 시간을 지내면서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수렴 하단부를 내려왔을 때, 주봉 이십일선까지 내려왔을 때 물타기가 가능한 구간이고, 신규 매수자분들도 그 구간에서는 물타기가 어, 가능한 구간에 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네 시간 봉도 보시면 이 구간을 어, 아무리 봐도 임펄스가 아니라 에이비씨로 올라왔고 에이비씨로 그대로 빠진 것 같아요. 되돌림 값도 좀 보면은 대략 육일팔 구간 육십사만 원까지 이탈이 일어났는데, 어, 여기 웬만하면은 여기 구간 지켜서 반등 나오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이거는 자세하게 제가 캔들 좀 더 보고 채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뭐 전화번호 문자로 보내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고요. 어, 링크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